안녕하세요. 아동요리 지도사 오수진입니다. 아동요리는 단순히 요리를 따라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엄마 아빠와 함께 과학, 미술, 동화, 세계 요리를 하면서 전반적인 학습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즐거운 요리 활동은 긍정적인 만족감과 성취감을 줍니다. 오늘은 소세지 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식빵, 소세지, 깻잎, 치즈, 계란, 파슬리, 소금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식빵을 가위로 테두리를 슥싹슥싹, 자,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나머지 네 쪽도 가위로 싹둑싹둑 테두리를 잘라주세요. 식빵을 잘라주셨으면 자, 밀대로 밀어보는 거예요. 자, 꾹, 꾹. 그러면 식빵이 아주 얇게 납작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꾹, 꾹. 자, 크기가 어떻게 돼요? 처음에 네모냈을 때보다 조금 더 커지는 게 보이나요? 자, 비교해보죠. 납작하게. 자, 준비가 다 됐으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식빵을 한 장, 두 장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붙일 때 계란이 풀 역할을 해줘요. 계란을 깨서 자, 껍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한 후에 자, 계란을 풀어주세요.
자, 노른자랑 흰자가 골고루 섞였으면 선생님은 이거를 큰 접시에 쓰기 편하게 부어줄 거예요. 붓고, 자, 식장 두 장을 붙여볼게요. 자, 계란물을 떠서 여기 끝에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두 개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자, 우선 깻잎 한 장 깔고 치즈를 껍질을 벗긴 후에 자, 올려주세요. 그리고 소세지는 데쳐 주었어요. 그래서 김밥 말듯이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 마른 후에, 자, 아까처럼 계란물을 떠서 끝부분에, 안 보이죠? 이렇게 끝부분에 발라서 풀처럼 식빵끼리 붙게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자, 동글동글 말아서 꾹 놔두고요. 한 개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계란물을 자, 풀처럼 테두리에 발라서 붙이고, 그 다음에 깻잎을 올려주고 치즈를 껍질을 벗겨서 치즈를 여기다 올려주면 또 소세지를 치즈가 잘 빵에 붙게 해줄 거예요. 소세지를 또 올려서 동글동글 김밥 말듯이 꾹꾹 눌러서 굴려주고, 짠! 마지막 끝부분은 다시 계란물을 붙여서 풀처럼 빵을 붙여준다 했죠? 자, 꾹꾹꾹 눌러서 자, 완성. 꼬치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먹기 편하게 핫도그처럼 이렇게 꼬치를 꽂아서 손잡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소세지 이 부분에 가운데 꼭 꽂아서 만들고요. 한 개 더 소세지 가운데 부분에 꼭 꽂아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자, 풀어놓은 계란을 자, 여기에다가 소금을 살살살살 뿌리고 파슬리도 살살살살 뿌려서 여기다 적셔서 대굴대굴 대굴대굴 계란물을 익혀주고요. 자, 한 개 더 또 계란물을 대굴대굴 굴려서 자, 입혀주었어요. 입혀준 거는 후라이팬에 노릇노릇 구워주면 맛있는 소세지롤이 완성됩니다. 팬에 오일을 두른 후에 자, 여기다가 익힐 때 이 이음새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닥에 가게, 자, 이 이음새 부분이 바닥에 가게 이렇게 해서 익혀주는 거예요. 팬에 노릇하게 구워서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에 소스를 뿌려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케첩을 지그재그 뿌려주고요. 집에 머스타드 소스가 있으면 이것도 뿌려주면 맛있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소세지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선 식빵 테두리를 잘라준 후에 밀대로 밀어주세요. 밀은 후 식빵 두 장을 이음새 부분을 계란물을 바른 다음에 붙여주고요. 그 후에 깻잎, 치즈, 소세지를 넣고 김밥처럼 돌돌돌돌 말아준 후에 또 끝나는 이음새 부분에 계란물을 바른 다음에 꾹 눌러 완성하고요. 거기에다가 꼬치가 있으면 먹기 편하게 꼬치를 꽂아서 계란물을 준비해 둔 다음에 다시 한번 위에 계란물을 묻혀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계란물에 파슬리를 뿌려주면 더 예쁘게 완성이 되고요. 계란물을 다시 돌돌돌 굴려서 묻혀준 다음에 팬에다가 오일을 두른 다음에 노릇하게 구워주면 맛있는 소세지 롤이 완성된답니다. 독일은 소세지와 맥주가 유명하죠? 오늘 엄마 아빠와 독일에 대해서 알아보고 맛있는 소세지 롤을 만들어 보세요.